민주당 이름으로는 73년 만에 솔직히 이제 됐고, 그다음 77년 만에 재선 의원이 또 된 거죠. 그만큼 굉장히 보수적인 동네이고 지역적인 다양한 연고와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민주당 또 진보적 가치로 정치를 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동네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내려가서 세 번의 도전 끝에 세 번째 된 것이고요. 그만큼 어려운 지역인데 하나의 어렵지만은 그 지역에서 한 10년 정도 열심히 하면 못해낼 일은 없다. 이런 것들을 좀 보여드리고 싶었고요. 꼭 12년 만에 된 겁니다. 막막했지요. 그래서 제가 맨 처음에 한 일이 웃음 치료사 자격증을 따는 일이었어요. 레크레이션 지도사 자격을 따가지고 경로당 다니고 또 소외계층들이 많아서 모아놓고 웃음 치료하고 이러면서 이제 소통을 하기 시작을 했고, 자원봉사자를 한 10년간 10,000명 정도와 함께 연탄도 나르고 다양한 사회복지 활동을 하면서 지역적 기반을 다졌었습니다.
그래도 마음을 쉽게 열지 않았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첫 번째 도전 실패하고 두 번째 도전 실패하고 세 번째 된 것입니다. 제왕적 대통령제를 바꾸는 그런 개헌을 만들어 나가야 된다고 생각됩니다. 두 번째로는 51%만 얻으면 모든 것을 갖는 이러한 승자 독식, 1%를 더 얻으면 승자가 되는 승자 독식 선거제도를 개편하는 일입니다. 세 번째로는 국민 상다 직결되어 있는 예산 부분들에 있어서 국회 권한과 또 감사의 기능에 있어서 국회 권한을 강화하는 국회법을 개혁하는 그러한 세 가지 영역의 과제들이 남겨져 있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정치는 말로 하는 직업입니다. 말의 힘이 굉장히 큰 직업이기도 하죠. 그래서 또 말로 흥하는 자가 있고 말로 망하는 자가 있습니다. 민원인을 만나도 민원인 만나가지고 딱 듣자마자 말을 끊고 자기 얘기 한 30분, 1시간 하시는 분들도 계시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그 민원인의 말을 1시간 들으면 그 민원이 저절로 해소가 됩니다. 그러니까 그게 위로의 힘이고 듣는 힘의 힘이죠. 저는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히려 잘 들어줄 때 정치 희망이 생기고 여야의 관계도 마찬가지 않습니까? 서로 자기 할 말만 하면 결국 그것이 여야의 대립과 싸움으로 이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 원칙은 정치는 말하는 힘보다 듣는 힘이 강해야 한다. 두 번째는 정치는 희망을 주는 직업이어야 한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저희 정치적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는 고 김근태 의장님은 그 모진 고문 속에서 희망의 철학을 만들어 내셨거든요. 그것이 희망은 힘이 세다 라고 하는 단 한 문장으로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정치는 그 정치하는 사람 자체가 희망이어야 하고 또 그 정치의 주요한 목적인 국민들이 희망을 가질 수 있게끔 다양한 역할을 하는 사람이 정치인입니다. 저는 무의식적으로 그냥 내가 꿈을 이루면은 나는 누군가의 꿈이 된다. 그리고 인간의 가치는 그가 품고 있는 꿈의 크기에 의해서 결정된다. 이런 일련의 희망과 같은 그런 어떤 소중한 문장들을 늘 가슴에 안고, 좋은 정치, 희망의 정치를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범야권 192석의 표를 몰아주셔가지고 22대 국회 때 제대로 못하면은 이제는 저희 민주당은 더 큰 국민적 평가를 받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볼 걸 다 해봐야 된다. 성과를 내야 한다. 좀 잘 해야겠다. 이런 부담감, 책임감 속에 하여튼 지금 22대 국회를 대비하고 있습니다. 재선은 또 국회의원 중에서 꽃 중에 꽃 아닙니까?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일정 개인적으로는 들고요. 저출생, 기후위기, 그리고 국토균형 발전을 위해서 하여튼 크게 일하는 그런 정치인으로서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참 창피한 기후 악당 국가로서 전락하기 위한 모종의 이런 정치들은 정말 용납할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22대 국회에서는 조금 더 이 분야에 있어서 국회 내에 그린피스와 같은 기후 행동그룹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입법화하고 또 입법을 실천해가지고 꼭 통과시켜내고 거기에 따라서 행정부가 그 법 체계에 따라 가지고 다시금 기후 선진국가로 도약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171석이라고 하는 정말 무거운 책임감을 보여준 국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또한 민주당의 이름으로 재선이라고 하는 꽃 중에 꽃 국회의원의 큰 역할을 보여주신 춘천 시민 여러분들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정말 국회의원이 한 사람의 열정으로 얼마만큼 지역사회가 변하고 대한민국이 변할 수 있는가를 보여줄 수 있게끔 목숨을 다해서, 열정을 다해서, 제 모든 에너지를 다해서 다시 한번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많이 응원해 주시고 또 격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